이거 봐, 이 침대 수준 마인크래프트 침대보다 침대 같지 않아. 이런 그래픽 가지고 뭘 사람을 놀래키겠어요, 그죠? Oh! Oh my god, it's blood. Look at me. 이 사진을 보고 있으라는 건가? 아, 벌써 <laughs> 신발. 아, 벌써 PTSD 와. 잠깐만. 우고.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This is Miranda. 이것은 미란다입니다 라는 게임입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분이 미란다래요. 그녀는 나누고 싶은 비밀이 있습니다. 그녀의 비밀을 듣길 원하나요? 아니요. N 누를. 아! 아니 씨. 아니 뭐야 이게? 이게 무슨 공포게임이야? 아, 이거 그냥 옛날 그 뭐 김길태 일기장 그런 거잖아요. 아, <laughs> 이게 무슨 공포게임이야? 존나 놀랬네. 아, 이거 갖고 안 놀란 사람은 오히려 그 바로 내과 가가지고 혈압 측정해야 돼. 저혈압 이런 거. 눈이 좀 확대된 것 같다고요? 그래? 기분 탓 아니야? 둘 다 답정너로 바뀌었네요. 근데 오히려 좋아. 방금 걸로 예습했어. 미션 미란다를 찾아라. 아, 그래픽 뭐 별거 없구만. 괜히 그런 별것도 아닌 사진으로 사람을 놀래키고. 아, 그러네? 아까 그게 눈이 훨씬 더 컸던 사진이네. 보정했네. 근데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저와 함께라면 더 이상 무섭지 않습니다. 저만 따라오세요. 딱 보니까 그냥 그런 깝죽티 그런 거밖에 없어. 열쇠. 이제 열리네요. 이거 봐, 이 침대 수준 마인크래프트 침대보다 침대 같지 않아. 이런 그래픽 가지고 뭘 사람을 놀래키겠어요, 그죠? 열쇠가 하나 더 있고요. For you Y1AGMOJYW70. 이게 뭐죠? 와이파이 비번일 수도. Oh! Oh my god, it's blood. Look at me. 나를 보려는데? 근데 님이 누군데요? 이 사진을 보고 있으라는 건가? 아, 벌써 <laughs> 신발. 아, 벌써 PTSD 와. 잠깐만. 자, 개뻔하죠? 사진 보고 있으면 또 아까 그 레퍼토리로 갑툭튀. 너무 뻔하죠? 하지만 우린 알고 있어요. 언제일지 모르는 것 뿐이야. 오케이. 아, 진짜 짜증나네, 씨. 아, 별것도 아닌 걸. 이런 거 다 솔직히 그냥 소리로 놀래키는 거야. 눈 그냥 검은색으로 다 그냥 까맣게 칠해놓고, 어? 그런 거야, 그런 거. 아, 봐봐, 이번 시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아, 내가 말했잖아. 아, 진짜 존나 뻔하게, 왜 뻔하게 해. 그렇게 놀래키는 거야. 어? Oh my god, oh my god, holy shit. 와, 이제 그냥 있네. 그냥 서 있네. 아주 그냥 이제 대놓고. 어, 깜짝이야.
더 쳐다보고 있자 ㅋㅋㅋㅋㅋ.
낚시센. 어. 아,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아, 잠깐만. 아, 진짜 짜증. 야, 아, 더워. 에어컨 좀 틀어야겠어. 아니, 님들, 제가 온갖 공포 게임을 다 해봤어요. Layers of Fears, Visage, Outlast 1, 2 이런 거 가지고 전혀 쫄지 않아요. 특히 이런 그냥 사진 갑툭튀로 놀래키려고 하는 이런 삼류 of 삼류 게임 가지고 제가 놀랄 것 같습니까?
뭐.
뭐요? 전쟁. 가자. 왜 영단어 테스트를. 아니 전 사실, 예? 낯을 많이 가려. 난 여자가 무서워 사실. 여러분들도 이제 팬미팅 하실 때 구분 안 가게끔 가면을 쓰고 오시라고. 사람 놀라니까. 어휴, 왜 불을 쳐 끄시는 거예요? 아니 그럼 나 앞을 어떻게 봐? 불이 있네. 아우 깜깜해서 뭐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인디게임 만드는, 아우, 아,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왜. 아 짜증나. 그만할까요? 아 솔직히 아 짜증나잖아. 아니 아무 장치도 없이 그냥 이렇게 그림만 득 이러고 틀어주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어떻게 게임이야? 난 인정할 수 없어. 종합게임 유튜버로서 이런 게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양질의 게임들이 인디게임 사이트에서 묻히는 거고 사람들이 게임을 만들 의욕을 잃어가는 거라고.
1시간 후.
이렇게 사람 놀래키려만 하고 그러고 안 되는 거라고요. 아 화장실 이거 봐. 이것도 화장실이랍시고 문을 닫아버리셨네. 이게 뭐 이게 수건이요? 이게 어떻게 수건이야? 대리석 타일이지. 환장하겠다. 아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 이씨. Miranda 씨예요? 오지 마요. 들어오지 마요. 아니 그렇게 놀래켰으면 됐지.
우고.
아 왜 이런 소리는 왜 넣는 거야? 왜 피 왜 흘려? 누구세요? 우는 소리 너무 리얼해. 아 왜 좌음향이야? 아 왜 사플 되게 만들었어? 네가 와요. <laughs> 왜 내가 가야 돼요? Miranda 씨, 제가 손님이잖아요. 손님한테 이리로 와라 저리로 와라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문도 다 잠궈놓고 오늘 심정지 올 것 같아. 나 옛날 같지 않아. 지금 심장 무리 가면 안 돼. 그러지 마. 이거 뭐야? 뭐가 생겼어. 금색 열쇠. 이거 심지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끈 거잖아. 어? 내 손으로 <laughs> 왜 껐지? 이제 눈물 뚝 붙이셨어. 야, 산타가 선물을 주러 왔어요, Miranda 씨. 아, 이거 뭐야? 보정 어플을 너무 악용하시는데? 코가 큰 Miranda 씨, 그냥 Miranda 씨, 틱토커 Miranda 씨, 어우, 외계인 Miranda 씨, 개빡치는 Miranda 씨, 형 갖가지 Miranda 씨가. 아 이거 백타 또잖아. 아 이거 개뻔해 진짜. 계속 뻔한데 놀래는 게 너무 짜증나. 내 미래를 나도 알겠어. 이거 나오겠지. 이거 기출을 몇 번을 내는 거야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 사람아, 뭐 하시는 거요? Miranda 씨, 왜 그러는 거야? 참 이 사람이 어? 아, 수줍음이 많은 사람일세. 실제로 보긴 좀 겁나고 놀래는 켜야겠고. 아, 또 문 열어놓고 쏙. 아!
저.
아, 왜 더 크게 울어? 아, 왜 울어? 잠깐만, 소리 좀 줄일게요. 너무 시끄럽게 우시네. 아니, 내가 울린 거 아니야. 뭘 여자를 울려야. 내가 더 울 것 같아요. 닥쳐요 좀. 저 뭐야 저거는. 누가 이제 감자탕집 앞에 있는 풍선을 앞에 갖다 놨어. 이거 뭐야?
Let me fix you better. 내가 널 고쳐줄게. 좀 더 낫게. 이러면서 아, 이 사람이 Miranda 얼굴을 이렇게 보정해준 인간인가봐. 진짜 흑막은 성형외과 원장님이었어. 돌팔이 성형외과 의사님이 괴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어, 뭐야? 어? 난데? 내가 미란다였어. 아씨, 내가 혐오스러워. 내가 싫어졌어. 아, 미란다가 우는 이유가 성형외과. 오! 오! 선생님! 와, 팔이 <laughs> 팔 길이가 발바닥이랑 똑같네. 와, 어떻게 이렇게 기시지? 근데 의사 선생님은 되게 선하게 생겼다. Miranda 씨에 비해서. Miranda 씨는 와, 씨, 아직도 적응 안 돼. 안녕하세요.
못 지나간다.
어? 못 나가게 막으시는데? 고모, 저 어디로 가요? 장롱에 숨어? 침대에 누워서 자? 어, 문 열렸다. 어, 아! 아! 어, 어, 왜 따라오시는 거예요? 왜? 빛이다! 컷. 아니네! 개빡침. 아, 근데 얘는 별로 안 무섭지 않냐? 솔직히? 아니 뭐 갑자기 쫓아오니까 무서웠던 거지. Miranda 씨랑 상대평가하면은 너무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하면 뽀짝하게 생긴 코난 범인 같은 느낌인데? 이게 진짜 끝일 삐림. 뒤에 보면서 갈까? 안녕히 계세요. 아우, 내 눈! 미란다를 자유롭게 해줍니까? Yes or no? 제가 볼 때 no 누르면은 또 <laughs> 이러면서 <laughs> 또 참 지랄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내가 놀래켜도 no야. Miranda 씨 너무 날 짜증나게 했어. No. 어? 동공이 생겼어! 동공 1픽셀 생겼어. 1픽셀! 그림판으로 콕 찍었어! 이제 진짜 놀래키겠지. 3, 2, 1, 땡. 아, 뭐야. <laughs> 아, 선생님이 나와서 다행이다. 우리는 저 병원 가지 맙시다. 나중에 쌍수하더라도. 자, 여기까지 This is Miranda라는 게임이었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바피스.